내가 이긴다. 어, yes. 어, 탔어. 어, 탔어. <laughs> 오, 어, sorry. 정말 일하기 싫어서 그냥 의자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데이비를 보고 계십니다. 일어나. 어? 흥! 안, 안 되네. 에이! 뭐 통과가 돼? 뭐야? 일어나. 어, 됐다, 됐다, 됐다.
Hold it!
일하세요. 좀 도와주시고. 어? 네?
You got any I D on you I can look at?
어, 어 된다. <laughs> 자네 뭘 가지고 있나? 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야? 음, 뭔가가 있어. 근데 저게 약일 수도 있고 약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게 지금, 아, 봉이구나. 미안합니다. 아, 마약을 해? 경찰이? 어? 마약을 해? 오! 아니, 그걸 때려.
Oh, shit.
에헴, 제 파트너가 저를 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니, 경찰이 약을 해? 그러니까 담배를 펴? 아, 뭐 담배 필 수 있지만 저 봉은 약간 좀 마약일 수도 있고, 왜냐면 그 안에 액체라서 필 수 있으니까. 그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아이피씨입니다. 자, GTA five 경찰 모드 시즌 사. 저 여자 놀라서 도망가는 거 봐. 네, 그 백팔십칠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Units respond code three. We have a Grand Theft Auto.
자, 갑시다. 나옵니다. 소리가 없어. <laughs> 자, 전기 차량 아이오닉 파이브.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아이오닉 파이브 택시 타는 거였는데 탔습니다. 부산에서. 예. 멜론박스님 기억나시죠? 그때 막 엘에프 소나타하고 뭐 뭐냐 그냥 와이프 소나타 한 열 대 지나갔는데 이거 타려고 기다렸어요. <laughs> 그럽니다. 자, 국장님 작품 올라갑니다. 교통 단속 중. 오, 예. 이게 여러 가지였어요. 이게 이제 이게 어렸더라? Vehicle modification 들어가서 교통 단속 중, 음주 단속 중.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서행하세요 일 거예요. 서행하세요. 어, 교통 처리 중? 아, 사고 처리 중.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교통 통제 중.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냥 이, 이렇게 하고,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리고 자, 이렇게 하고, 자, 갑시다. iPC 좋아하는 전기 차량. 아, 맞다. 이거 한번 보자. Vehicle control. 아, 이거 말고 앞에 열어봐. 지금 비 오니까 어, 트렁크 열리네. 얘 뭔데? 아, 얘는 아무도 아니구나. 안타깝게도 앞에는 안 열리네요. 뭐 물론 전기차니까 뭐 앞에도 비어있을 건데. 그래, 갑시다. Let's go. 어, yes. 야, 진짜 멋있다. 야, 이 픽셀 스타일 브레이크 등이라고 해야 되나? 디테일 보소. 예. 이거 뒤에 이거 이 부분만 작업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안에는 아, 어어어어어어어 일로와. 오. 자, 땡기지요. 어? 아니, 다시 땡겨. Pull the car over. 응? 자, 빨리 옆으로 당겨 빨리. 어? 어디가? 뭐해? 아니, 무매나요? 오, 예, 예, 예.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앞으로 갑니다, 빨리. 일단 이거 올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아, 저 이거 끄자. Vehicle, 아니, modification 여기 들어와서, 아니, 어? 아, 이거구나. 꺼. 아니, 어떠세요? 아니, 줬어. 다리 밑에. 좋다. 어, 딱 좋아, 딱 좋아, 딱, 딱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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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줬어. 어, 점수를 좀 주겠어. 자, 안전벨트 풀고 뒤에 차, 어, 섰죠? 내리고. 아씨, 지금 장난해요? 차 안에서 알코올이랑 마약 냄새가 난다고 그럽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내놔.
You got any I D on you I can look at? Appreciate it.
좀 기다리세요. 이름은 벅스멜. 아, 스몰. 스멜이래. 스몰. <laughs> 그럴 수 있지. 자, 팰리세이드. 어, 맞죠? 오케이, 차에 문제 없고. 그 다음에 present during, 아, 그 데모할 때 참여했었고, parking blocking excavation이 뭐지 이게? Excavation이 발굴하는 건데 parking blocking 했으니까 거기 주차를 했는데 통행을 방해했다 뭐 그런 건가? 뭐 처음 보네 이런 거는. 일단은 속도가 아니고 뭐였지 아까 그거? 신호위반이죠? 빨간불 어딨어? 여기 있다. 네, 신호 무시했으니까 또 아마 가격 좀 비쌀 거예요. 육십만 원 정도? 아, 아니네. 한 뭐 한 오십만 원 세금 포함해서 아마 그렇게 나올 건데. 스물네 살이야? 아, 젊네. 자, 그리고 내리고 혹시나서 아니 왜 안 가? 가! 뭘 쳐다보면서 빨리 가! 이거 왜 안 가? 뭐야 이거? Let's go! Let's go! 가! 아니 가라고! Go! 왜 안 가? 안, 안 가 빨리? 가! 이상한데? 야, 놀라봐. 왜 이래? 내려치가! 차 치우라고! 말 안 들어! 아유 진짜. 아이오닉 파이브 처음 봐요? 가서 빨리. 통행 방해하지 말고. 아니면 내가 딱지 다 끌 거야. 아, 겨우 했네. 아, 오십만 원 맞죠? 뭐 환율 계산하면 뭐 오십오만 원 되겠죠? 네, 그래요. 육십만 원 수도 있고. 됐죠? 오케이, 됐다. 자, 가시고. 일로 오세요. 왜 안 가? 빨리 가. 어? 왜 안 가? 에? 왜 안 가? 아! 저 왜 안 가지? 저 머스탱 앞에, 노란색 머스탱 앞에 왜 차 가만히 있죠? 사람 있죠? 자니? 어... 잠깐만요. 이거를 일단은, 아니 뭐야, 이거 이거였나? 아, 이거 맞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 이거 신호 바뀌면은, 신호가 바뀌어도 안 가면은 가나? 뭔데? 가만히 있어? 왜 안 가? 올려라. 예. This is police, you know what I'm saying? 앞으로 당겨. 자, 앞으로 당깁니다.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지나가세요. 어어어! 사람들아, 앞을 좀 보고 가라. 어어어! 저, 저 앞으로. 아, 그래요. 일단은 이 사람 먼저. 자니? 뭐야? Here's Johnny. 아, 뭐래? <laughs> 자, 바짝 대두고. 자, 가자. Let's go. 뭐야? 깜짝. 와이씨.
맞습니까? 이 반응 속도. 어, 예. 아씨. <laughs> 어허, 이런 식이라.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Little Seoul.
너 뭐야? 빨리 지나가. 자, 칼 땜치고. 자, 여기는 사건 현장입니다. 오지마. 가만있어요.
Damn! The suspect is going into the metro.
Attention all units.
응? 이거 뭐야?
Officer needs immediate assistance in Pillbox Hill.
Mutual Aid Pursuit. 자, 일단 여기 사건 좀 해야 되는데. 빨리 타.
Albatross three en route to last known location.
야, 됐죠? 예, 저희 부탁드리고. 예, 저 가보겠습니다. 이거 빨리 내리고. 아, 내려 빨리. 하나, 둘, 셋, 가자. 지금이다. 아니, 빨리 달리면은 안전벨트 멜 수가 없어? 뭐 그런 게 있어. 어?
Dispatch, we have a visual.
어?
Dispatch, suspect is proceeding on foot.
위에 있죠? 위에 있다고? 아니, 밑, 밑에 있잖아. 아, 뭐야. 아, 이 가치도. 어딨어? 자치경찰 왜 왔어, 이게?
Chopper support? They're going south.
아! Taser nice! 엎드리시고. 오케이. 됐고. 아, 형님! 아니, speed gun을 왜 들고 있어? <laughs> 뭔데? 아, 진짜. <laughs> 됐죠? 오케이.
All units.
어, 예, 예, 예.
Suspect apprehended.
나와보세요.
All units return to patrol.
<laughs> 뭐야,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 in town. 가보시지, 어? 경찰이 지켜보고 있어. 처음 보지? 진짜 이거, 어, 뭐야.
All units, we've got possible assault in West Vinewood.
Road rage 바로 갑니다. 잡죠? 가자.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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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빠르다. 신속하게 출동! 어? 뭐야, 이거? What the, oh, what, oh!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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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아니! Reloading! 몇 명이야?
Assistance required in, uh, West Vinewood.
포기하세요! 그 의미, 의미 없다.
Copy, this is Adam six, on our way.
아유. Reloading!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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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아 총동문 아니었어? 총동문인 줄 알았네. 아니 뭐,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에? 세 명? 그 거기서 빨리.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uh, West Vinewood.
저, 어? 얘 뭔데? 이동 적. 아, 깜짝아. 아씨, 로고 똑, 아, 어, 뭐야, 깜짝아. 로고가 똑같아가지고.
In West Vinewood.
피씨피 overdose. 한마디로 뭐야? 아, 아니죠. 예. 마약을 많이 해서 네, 마약 과다 투입이라고 하더나? 어? 어? 뭐야? 아! 아니! 야, 불 뭔데? 오! 야, 안 되겠는데? 어우, 이거 너무 크다. 아니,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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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일로 와, 일로 와. 어, yes!
Fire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uh, West Vinewood.
아, 이거 택도 없다. 오우, 씨! 어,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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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일로 와! 빼, 빨리! 뻥! 저것도 가능성이 있나? 이걸로 택도 없다. 불이 차에 붙은 게 아니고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오우, 야, 야. 다슴. 왜 안 와? 소방차 왜 안 와? 빨리 와!
Fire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uh, West Vinewood.
오는 거 맞아? 뭐야 저거? 에, 어, 이엠에스 Fire Department. 아, 왜 안 오지? 이거 뭐야? 이, 얘야?
Target seen heading south on foot in West Vinewood.
이거 뭔데? 일로 와!
I see the perp. We're in pursuit.
얘야? 아니잖아.
Dispatch, we got eyes on the perp.
일로 와! 뛰어라! 하나, 둘, 셋. 테이저, 테이저, 테이저! 어? 저 맞았는데? 뭐 테이저 면역력이 있어? 어떻게 된 거야? 맞았는데? 다시 맞아라. 됐다. 아, 뭐야. 오씨. 먹어보소.
어, 뭐야? 오오오오오. 야, 또 왜 이래? 어우씨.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빨리 뛰어. 뛰어라. 더 빨리. 하나, 둘, 셋. 아! 됐다. 어, 운 좋게 됐습니다. 원래 이거 거의 안 되는데 됐습니다. 좋소. 가만있어. 어? 뭐야? 이 버그 오랜만이다.
Attention all units.
됐죠?
Suspect apprehended.
근데 얘 아닌 것 같은데?
All units, check your patrol.
얘 아니잖아. 얘, 너 뭐, 너 왜 걸렸어? 나도 영문도 모르고 그냥 잡았네. 오케이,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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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메뉴 안 떠? 어, 안 뜨네? 아! 그래요. 예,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한하네. 여기 있다고? 오버도사, 어, 없는데? 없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버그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어, 뭐야? 이거는 아닐 거 아니야. 아이고, 비 오는데 수고 많으십니다. 수색을 하다 보니 만났어. 어? 어? 남자, 어? 이 형님 보소? 마누라야? 아, 뭐래. <laughs> 설마 마누라 저렇게 하겠습니까? 물론 마누라가 잘못했으면 그렇게, 그렇게 벌을 받아야지. 됐죠? 오케이. Silent Alarm Trigger Code 쓰리. 야이씨, 이거 사건이, 아이, 나와. 하필 왜 총기 상점이 털려. 자, 나오시고 빨간불 통과. 오, yes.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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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야, what the, 오, 오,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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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스와트 빨리 와.
Assistance required in
Shotgun. 일단 마법사 총화세례 총화세례. 어, 왔다. 뭐야, 너 나왔어? 너 뭐야? Reloading.
일 인칭 Reloading. 뭐? 어, 벌써 뭔 소리야? 어! 왔다. Call of Duty. 아, 뭐래. 빨리 오세요. 다린가? 어, 저희 용감하시네. Move in, move in. 이거 솔직히 이거 멋있게 하려면 이거 이렇게 되는데. 어여여, 뭐야? 이거를 아니 M키 inventory 이렇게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권총 아니. Just police. 뭐 누가 광질했어? <gasps> 돈 보소? 나와 돈. 아, 맛있다. 아, 뭐래. 상점 어디로 갔어? 어우, 아, 상점 주인. 야, 역시 상점 주인이니까 <laughs> 총 보소. 근데 못 막았네. 뭐 총 들고 바로 들어왔으면 뭐 답이 없죠. 예. 아이고, 빨리 앰뷸런스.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Hawick.
자, 여기 증거 증거물로 권총 내가 가져갔나? 아, 가져갔군. 깔어. Yes, 에프비아이. 뭐 어디, 어떻게 세운 거야 이거? 아니, 잠깐만 봐.
Christ almighty!
증거물이 없지만 있다고 치고. 어, yes. 아니, 그거 왜 들어가?
Sweet Jesus!
여기 상점 주인 총. 됐다. 이렇게 해서 어, 쏘리. 밖에 있어? 여기 있다. 깔아. 됐죠? 이렇게 하고 여기도 깔고. 어, 어, 쏘리. 다 깔아 그냥. 야, 이 총 보소. 엠 십육? 밖에도 있지 않나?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얘도 한 패인가? 한 패가 아니, 얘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지도에 그 작은 원이 나왔거든요. 큰 원, 어, 큰 원이 아니고. 야, 지금 여기 지도 보시면은 여기는 큰 원이잖아요. 아까는 작은 원이었거든요. 얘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다 젖는다 이거. 다 들어오세요, 여기 안으로. 어휴. 자, 다들 가시고. 네, 스와트 분들, 네, 수고 많으십니다.
They're D O A, man.
디오에이? 죽었네. 어떻게, 아니, 총기 상점을 털 생각을 했어?
Come on, people, let's do it.
신기하네.
Oh, man, this is awful.
희한하지 않습니까? 총기 상점인데, 예, 기름통을 팝니다.
어, 이거 뭐 하던 거야? 로스트 산토스 City Fire. 오케이. 아, 총 뭐야? 왜 왜 왜? 왜? 너 왜 그래? 가자 이제. 됐죠? 오케이, 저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지도 뭐 있는데? 빨리 타! 아, 따가. 아, 총알 줘봐. 여기에 뭐 택시야? 어? 어? 어이? 야, 야, 소드, 야, 너 뭔데? 너 왜, 왜 뒤 타? 네, 방금 저 택시. 예, 전화하면서 운전했습니다. 지금 타고 있니? 보이죠? 전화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귀에 뭐 있죠? 아, 어, 아니야, 내릴 거잖아. 땡겨! 다시. 자, 땡기시오. 아니, 올려. 아니, 어, 뭐야, 어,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뭔데? 내려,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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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Assistance needed in downtown Vinewood.
아니, 아니.
Target vehicle the Mary Edward Queen eight.
어? 야, 경찰 왔어? 뭔데?
Target is
음. 아니, 내려. 아니, 아! 아우, 진짜 안 잡혔대.
target spotted heading north on foot in downtown Vinewood.
엎드리시오. 누가 택시, 어? 어느 택시기사가 총을 쏘고 있어? 이거 멍청한 짓이구만, 이거. 잡았다. 근데 왠지 느낌이 만약, 만약에 한국에서 총기가 허용이 되잖아요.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그러면 경찰도 이제 공권력이 좀 올라가겠죠. 총을 들고.
Attention all units. Suspect apprehended.
근데 왠지 느낌은 분명히 범인이 총을 쐈는데 경찰이 그래서 총을 발포를 했지만은 나중에 법정에 가서 경찰한테도 일부 잘못이 있다, 뭐 그렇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All units return to patrol.
예. 한국은 뭔가 좀 특이해. 됐죠? 오케이. 자, 일단 다시 차를 세우고. 됐어. 내리고. 아, 이거 전기차 충전해야 되는데. 자, 몸수작 해주시고. 됐죠? 오케이. 이천일 년도? 오케이. 자, 데려가 주시고. 아, 아니, 지티에이 파이브 이런 총이 있었나? 아, 서버, 서비스 카빈, 이거. 오! 한번 쏴봤어. 뭐야? 뭔데? 어?
Attention all units.
밑, 밑에 있다고?
We've got possible terrorist activity in Strawberry.
뭐가? 어, what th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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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데? 와, 소리 보소. 어! 어디야? 안, 안 보여. 아이, 나봐. 얘야? 아닌데? 어, 뭐야? 아, 총 좋네. 이 경찰인가 테러리스트인가? <laughs> 뭐야? 어. 발, 아! 아니, 나 발 안에 쌌는데 왜. <laughs> 그래요? 자, 그만 됐다고 치고, 예, 빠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신고, 예, 받고, 예, 끝내보도록 할게요. 일로 오는데? 응? 이거 어떻게 뭔데? 아, 이 차야? 아, 밟아라, 전기차!
Attention all units. Suspect spotted eastbound driving a silver Bravado van in, uh, Hawick.
오! 어, 뭐라고?
All units stand by.
아니, 이 어떻게, 뭐, 어! 난 전기차다. 너는 상대가 안 되지. 야, 밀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못 밀어, 이걸? 어? 야, 아이오닉. 너 저번에 실력 다 어디 갔어?
Target last seen heading west in Hawick.
어? 어우, 그렇죠, 멈춰. 뭐야? 음, 오! 내가 이긴다. 어, yes. 어, 탔어. 어, 탔어. <laughs> 오, 어, sorry. 아유, 재밌네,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 오, 야, 올라탔어. 어딨어? 멍청. 가봐. 넌 못 지나간다. 어? 음,
Dispatch, suspect is on foot.
빨리 잡아. 어? 빨리 go go go! 달려와. 크게 돌고 올라가서 Police! 가만히 있어. 어? 어딜 도망가? 우리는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감히 가솔린 차가 어디서 감히? 됐죠? 이렇게 해서 네 <laughs> 이래서 전기차가 좋습니다. 가속이 어 예. 아, 이거, 이거, 이거 뭔데?
Attention all units.
아니, 뭔데 이렇게 어 식스팩.
Suspect in custody.
어우, 야, 근육발. 어, 그래요.
All units return to...
나왔죠? 오케이. 야, 오늘 총 압수 많이 했네. 에스엠지에 compact rifle에 아까 뭐였지 이게? 서비스 라이플? 근데 왜 서비스라는 거지? 야, 근데 이거 총 좋다 이거 성능이. 역시 경찰도. 근데 하긴 이런 거는 이제 스와트가 되면 이제 할 수 있겠죠.
Attention all units.
뭐야.
We've got a possible disturbance in downtown Vinewood.
네, 요거는 건너뛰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은 이거 아이오닉 파이브를 한번 더 할 건데 내일은 여경 누님 두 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자, 가자. 집 가자 이제.
아이오닉 좋죠? 그래요. 네, 내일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뭔가 what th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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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깜짝. 아, 놀래라, 씨. 어우, 씨. 어이, 스, 스, 밀어. 아, 놀래라, 씨. 와.